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티볼리 차량이에요. 이천십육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화이트색 바디라 굉장히 깨끗하고요. 또 일 인이 홀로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타신 차라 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제일 먼저 뭐 스마트키 버튼이 눈에 띄고요. 또 휠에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죠. 차량은 익산에서 남성분이 홀로 운행하신 차량이고요. 네, 보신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트렁크 상태도 매우 좋고요. 또 티볼리의 특징은 뒷좌석 이렇게 예쁘게 밴드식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뒷좌석도 이렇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양쪽 다 폴딩이 가능한 거 참고하시고요. 또 뭐 도어 트림 상태 좋고, 또 대시보드 상태도 좋고, 시트 가죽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가솔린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하고요. 현재 구만 팔천백육십일 킬로미터 갓 주행한 차량이에요. 네, 핸들도 아주 괜찮죠? 그리고 아이나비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공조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또 히터는 빨간색으로, 에어컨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고요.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하나 더 있어요. 총 두 개 다 있는 거 참고하시고요. 또 수납 공간이 꽤 많아요. 앞쪽에, 위쪽에, 뭐 옆쪽 뭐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철저하게 많이 있고요. 또 앞쪽에 뭐 이렇게 시가체 꽂는 거나 뭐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는 것들, 유에스비, 열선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많이 찾으시잖아요. 네, 티볼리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 주시고요. 본 차량은 팔백만 원이 안 되는 칠백구십만 원 받고 판매하려고 합니다. 칠백구십만 원 주시면 또 어디든 탁송도 가능할 것 같고요. 또 모든 성능 보증보험이 다 들어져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돼요. 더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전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